오늘 알아볼 것은 메이플 최고 근본 직업 나이트로드다. 무릇 알피지 게임에서 최초로 출시된 직업들은 전통이라는 카테고리에서 최고 점수를 먹고 들어가며 만약 여기에 인기까지 챙길 시 그야말로 근본 중 근본, 그 게임을 대표하는 직업 중 하나라 봐도 손색이 없다. 오늘 소개할 나이트로드는 그 말에 가장 부합한 직업 중 하나고, 표창 도적이라는 모든 장르에서 인기몰이를 하는 컨셉과 직업 고유 정제된 간지가 넘쳐서 예로부터 사랑받아왔으며 현재도 그 인기는 식지 않고 엄청난 인구수를 자랑하는데, 흔히들 메이플의 시작이라 불리는 이백육십 렙 구간부터 총 인구수 육에서 칠 등이라는 상위권 지표로 시작하며 메이플 좀 했다 싶은 레벨인 이백칠십오 레벨 구간부터는 시기마다 다르긴 해도 대체로 삼 등을 유지하는 수준이고, 고인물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이백팔십오 레벨부터는 자주 일 등을 넘나드는 최고 인기 직업 중 하나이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나이트로드의 세부 탐구를 해볼 것인데, 기본적으로 모험가에 속해 있는 직업이며 당연히 도적이고 삼 분 주기 직업군의 무기로 아대를 사용하는 직업이며 수많은 특징 중에 시그니처로 딱 하나를 꼽아보자면 단언컨대 극딜이며 극딜은 나로의 알파이자 오메가이다. 기본적으로 메이플이라는 게임의 직업 딜링 구조는 평딜과 극딜로 나뉘며, 여기서 직업의 딜 점유율에 따라 어떤 직업은 평딜캐로 분류되고 어떤 직업은 극딜캐로 분류되며 딱 조화롭게 속하는 밸런스형 직업도 상당수 있는데, 나로는 저 극딜캐라는 분류의 대표주자이자 가장 극단적인 케이스다. 여기서 나로의 딜량을 분석하면 바로 와닿을 텐데, 평딜을 잘하는 사람과 플레이 타임상 평딜 지분이 높은 경우 대략적으로 극딜과 평딜의 지분이 칠 대 삼으로 나오게 되며, 평딜이 미숙하거나 플레이 타임상 극딜이 지분 높은 경우는 극단적으로 구 대 일까지 몰릴 정도로 극딜의 딜이 쏠려있다. 그러면 이 중요하디 중요한 극딜 구조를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 가장 먼저 언급할 건 Slow Blasting이라는 스킬이다. 키는 순간 폭발 부적이 충전되며 주력기인 쿼드러플에 반응해서 대략 십삼 초 동안 안 쉬고 쿼드를 누르면 다 터지는 방식인데, Restraint Ring 시간에 이 정도의 점유율을 갖고 있는 만큼 나로의 리레디를 보장하는 중요한 스킬 중 하나이다. 다음으로 언급할 건 스프레드 스로우인데 구조가 좀 특이하다. 오십 초 동안 나로는 쿼드러플 시전 시 추가의 쿼드러플 줄기가 나오며 이 추가 줄기의 딜량도 꽤 괜찮은 편이긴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마크라는 스킬이 시너지를 일으키는 것이다. 사출기인 마크는 나로의 공격당 일정 확률로 표창 세 개가 나가는데, 여기서 저 스프레드 줄기는 별개의 공격 판정인지라 스프레드 줄기의 증가가 곧바로 마크 딜링의 증가로 이어진다. 하지만 이 스프레드는 치명적인 결함을 하나 보유하고 있는데, 추가 줄기가 적에게 날아가는 유도 기능이 전무한 상태라 나로는 모든 줄기를 맞추기 위해 적에게 찰싹 붙어야 하고, 이때 붙는 범위는 거의 적과 일자에 가깝게 붙어야만 하기에 나로는 극딜 때 초근거리 뽀뽀딜러로 바뀌는 진풍경이 발생한다.
아니 이 새끼야, 그거 뭔가 이상한 컨셉 같은데 모름지기 표창 도적이라면 원거리 딜러의 상징 아니냐. 근데 초근접거리 뽀뽀 딜러라니 이거 모순 아니냐 싶을 것이다. 뭐 어쩌겠습니까. 받아들이십시오. 메이플입니다. 아무튼 이제 나로의 util을 설명할 차례인데 나로의 util기는 크게 이 세 개로 정의된다. 가장 먼저 많은 도적들의 공용 스킬인 다크사이트는 스우 및 듀켈에서 특히나 걸출한 위력을 발휘하며 난이도가 너무 쉬워져서 좀 의미가 퇴색된 감은 있지만 더스크에서도 상당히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는 util이며 검은 마법사의 일부 패턴까지 여러모로 활약하는 util기다. 검은 마법사 얘기가 나온 김에 다음 util기를 바로 알아보자. Purge Area라는 스킬인데 걸출한 둔화율의 슬로우기이며 slow util이 절대 대다수 보스에서는 별 체감이 안되지만 검은 마법사의 삼 패에서 검마 본체를 고정시키는 역할을 해 본인을 포함한 파티원들의 삼 패 난이도를 많이 낮춰주며 이 밖에도 데미안의 구체를 유의미하게 느리게 만들 수 있어서 보스의 종류가 많지는 않아도 나름 체감되는 util이다. 마지막은 Showdown 챌린지인데 사실 많은 매붕이들은 유니온을 키우면서 대다수가 사냥기로만 썼을 것이라 아니 이게 왜 util기냐고 물어볼 여지가 다분하다. Showdown은 맞춘 순간 적을 도발하여 부딪히지 않는 상태, 별칭 몸박 무시라는 util 효과가 담겨져 있는데 이 역시도 앞서 언급한 슬로우처럼 특정 보스에서 위력을 발휘한다. 대표적으로 세렌이 있으며 Showdown을 세렌에게 묻힌 순간 세렌의 일부 패턴들이 나로 및 파티원에게 적중하지 않기에 딜링을 여러모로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체감이 날 것이며 이 밖에도 지닐라의 설치 잡몹을 무시하는 것을 포함해 데미안 이 패의 돌진까지 씹어버리는 쏠쏠한 체감이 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언제나 직업 영상을 제작할 때 이 세 가지 요소에서의 나이트로드 후기를 바탕으로 모든 걸 종합한 장단점을 알아보도록 하겠다. 참고로 여기서 체험한 나이트로드 캐릭터의 상태는 레벨과 환산이 제법 어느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는 스펙이고 필자의 수많은 경험과 오랜 추억이 담긴 본캐이니만큼 그간 해온 다른 직업 영상보다 훨씬 더 디테일할 것이라 자신한다. 우선 사냥의 경우 문장 하나로 요약이 가능하다. 무자본 및 저자본이 하면 그야말로 개고생. 왜 이런 말이 나오게 됐냐면 사냥 주력기인 쇼다운이 원킬컷이 나쁘다 못해 악랄한 수준으로 쓰레기라 그렇다. 예시를 하나 들어주자면 필자가 아까 환산 구 점 사라 했는데 드메를 끼는 순간 카르시온 원킬이 안 나기 시작하며 그나마 사출기인 마크가 약간이나마 이를 커버하고 최근에는 야누스의 등장과 함께 파운틴이 개선이 되어서 야누스를 십 렙만 찍는다면 쇼다 원킬이 크게 중요하지는 않지만 이 말은 바꿔 표현해서 저자본은 그야말로 피눈물 제대로 흘린다. 원킬컷을 제외하면 일반적인 점프 주력기 형태의 직업이고 자체 설치기도 썩 나쁘지 않은 편에 아케인 리버 지역에서는 사출기 마크가 상당히 유의미하게 작동하는지라 여러모로 Showdown 챌린지의 mastery 코어가 절실하다 볼 수 있다.
다음은 보스인데 보스의 경우 두 가지로 나뉜다. 먼저 파티격의 경우는 상당히 강력한 입지를 보유하고 있는데 솔플 대비 극딜의 중요성이 증가하는 파티격에서는 나로의 입지가 상당히 올라가며 여기에 극딜의 종류도 오리진에 쏠려있는 것이 아니라서 비오리진 극딜 시에도 걸출한 화력을 발휘하니 삼 분 주기 파티의 훌륭한 딜러 중 하나다. 앞서 설명한 쇼다운의 몸박과 퍼지의 슬로우까지 더해져 나로는 검마와 세렌 파티에서 딜량 외적으로도 크게 활약하고 칼로스의 경우 딜찍누로 끝내는 스킵팟은 활약 못하지만 삼 분 주기로 돌리는 파티에서는 높은 딜 지분율을 보일 것이다. 이제 솔격인데 솔격에서는 좋은 소리가 나오기 쉽지 않다. 여기서 나로와 별개로 여러분들께 메이플 상식 하나를 소개하자면 직업의 딜링 구조가 극딜에 지나치게 쏠려있는 순간 아주 높은 확률로 그 직업은 솔플이 좋을 수가 없다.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 예를 들어 지닐라를 잡는다고 치자. 여기서 세 번째 극딜까지 넣고 피가 이렇게 남았다고 치겠다. 보통 많은 직업의 경우 고작 저 정도의 체력은 다음 극딜이 돌기 전에 평딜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으나 극딜의 딜 비중이 지나치게 쏠려있는 직업의 경우 아무리 평딜을 해도 딜 구조상 적에 까지질 않아서 결국 다음 극딜까지 플레이 타임이 넘어가는 경우가 많고 이런 게 누적되는 순간 플레이 타임은 급격히 증가해 극딜 몰빵형 직업군들은 평균 플레이 타임부터 최소컷까지 상당히 기록이 낮게 잡히는 경우가 많으며 이를 커버하려면 다음과 같은 자세가 준비되어야 한다. 바로 압도적인 돈을 넣고 압도적인 극딜로 끝내겠다는 마인드로 구조가 극딜 몰빵이니 일 극 딜컷 도전에서는 이점을 갖고 이에서 삼 극 딜컷까지는 누적 플레이 타임이 길지 않기에 본인이 목표로 하는 것이 특정 보스 최소컷 및 십 분대 기록이면 나로는 정말 맞지 않지만 만약 일에서 이 극딜 라인이면 이때부턴 보스에 따라 솔플도 오케이라는 말이 나올 수 있다. 그야말로 스펙에 따른 체감이 극심한 직업 중 하나이며 이 밖에는 메이플에서 가장 유리몸인 특징이 있는데 이는 추후 총평의 단점 부분에서 상세히 서술하겠다. 아이템 매물적인 측면에서는 그야말로 최상급에 가깝다. 아대와 파사부는 매물 많은 고유 장비들의 대표 주자이며 럭퍼를 베이스로 하는 도적 아이템들의 매물도 넘치고 가격도 옛날에나 비쌌지 최근에는 오히려 저렴한 편에 속하니 나로를 하면서 아이템 매물로는 골머리 썩힐 일 없을 것이다. 이제 총평인데 우선 장점부터 한번 알아보자. 당연히 나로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극딜을 꼽을 수 있겠으며 이로 인해 보스를 딜로 찍어 누르는 플레이 타임이나 파티격에서 아주 준수한 입지를 가진다 볼 수 있겠다. 다음으로는 최상위권의 기동성이라 볼 수 있는데 트리플 점프 중에서도 상당히 넓은 범위를 가지고 있으며 트점 중에 위점을 연동시킬 수 있기에 잘만 응용한다면 서커스 곡예사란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스타일리시한 직업이다. 앞에서 강조했지만 아이템 매물에서 전 직업 최상위 수준이며 기본 크리티컬 확률이 정말 높은 편이라 나로를 시작하는 뉴비의 경우 크악으로 고생할 일은 없다. 이 밖에도 지극히 개인적인 장점으로는 낭만이 있으며 이른바 표도라는 별명으로 요약되는 나로의 낭만은 아마 많은 유저들이 사랑하는 요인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 이제 단점을 알려줄 건데 썩어빠진 평딜에서 비롯되는 많은 플레이 타임에서 최소코까지의 구린 부분이라 볼 수 있으며 여기에 전무한 무적기 및 댐감기가 크게 한몫한다. 유사 무적기나 댐감기 개념을 가진 스킬조차 없는 직업은 전 직업 중 나이트로드 단 하나라 볼 수 있으며 옛날에는 그나마 다크사이트가 이를 좀 커버하긴 했지만 현재 다크사이트의 util 가치는 가면 갈수록 낮아지고 있기에 무적기와 댐감기가 없는 부분이 여러모로 뼈아프며 여기에 초근접 뽀뽀딜을 오십 초 동안 해야 하는 점과 도대체 누구 대가리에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 이 스킬로 인해 극딜 때 심히 불안정한 요소를 갖고 가야만 한다. 아니 이 새끼야 모두 다 bind와 해방 무적이 있으니 극딜 때 레투다 불안정성을 그거로 커버 가능하지 않냐 싶겠지만 안타깝게도 그건 요즘 나오는 보스들에 해당되지 않는다. 화면에 나오는 이런 식의 옛날 보스들 같은 경우 정석적인 방법으로 bind 시간 동안은 그냥 극딜하고 bind가 끝난 후 남은 레투다 오에서 십 초는 해방 무적으로 커버하는 방법이 먹혔지만 이는 옛날 얘기다. 본격적으로 세렌부터는 bind와 연관없는 맵 패턴이 본체가 bind 걸려도 작갑게 튀어나와서 bind 도중에도 무적을 눌러야 하는 순간이 태반으로 나오며 이로 인해 남은 레투다 시간 뽀뽀들은 매우 불안정하게 가동한다. 사실 이런 문제는 궁극적으로 무적을 안 누르면 답이 없는 희대의 맵 패턴 억감 및 보스의 설계 문제와 Ready to Die라는 도적 공통의 폐급 스킬이 자아낸 문제라 나로가 아니어도 많은 매붕이들이 공감할 것이라 예상한다. 네 번째 단점은 역시 앞서 언급한 주력기 원킬컷으로 특히나 야누스 레벨이 낮을 수밖에 없는 메린이부터 매청년은 특히나 더 체감되는 단점일 것이다. 마지막 단점은 그야말로 신기하기 짝이 없는 위점인데 위점 높이가 과연 이게 위점이 맞는 건지 의심가는 수준이라 대표적으로 칼로스라는 보스에서 대다수 직업이 이렇게 위점 한 번으로 쉽게 올라가는 경우가 디폴트지만 나로는 위점 한 번으로 이따위 결과물이 너무 자주 나와서 이렇게 다른 점프와 함께 비틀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고 순수 위점 높이가 너무 낮은 것이라 다른 보스들에서도 원래 무조건 피해줘야 하는 게 맞아버리는 불상사가 좀 일어난다. 아무튼 오늘 소개한 직업 나이트로드는 흘러넘치는 낭만과 특유의 정제된 아이덴티티 덕분에 수많은 인기를 가진 직업이며 필자 또한 본캐이니만큼 정말 애정을 담아 영상 만들었습니다. 즐거운 밤 보내십시오.